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길잡이 수학학원의 수박티입니다. 자, 오늘은 6월 4일 모의고사 대비 2023년 6월 모의고사 문제풀이 시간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21번부터 26번까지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21번 가겠습니다. 1이 아닌 양수 k에 대하여 직선 y는 k와 2차 함수 y는 x제곱의 그래프가 만나는 두 점을 각각 ab라 하고 직선 y는 k와 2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6의 그래프가 만나는 두 점을 각각 cd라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고른 것은 단 점 A의 x좌표는 점 B의 x좌표보다 작고 점 C의 x좌표는 점 D의 x좌표보다 작다입니다. 자, 일단 어떤 상황인지를 한번 보자면 일단 y는 k하고 y는 x제곱 얘네 둘이 두 점에서 만난다. 자, 그래서 y는 k 만약에 이렇게 되면 되겠죠. k가 6이면 y는 k 이렇게 해서 만나는 두 점을 a, b 그랬을 때 여기서 뭐라 했냐면 A점의 x좌표가 B점의 x좌표보다 작다 했으니까 여기가 A, 여기가 B. 그 다음 똑같은 y는 k와 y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6과 만나는 점을 두 점을 잡는데 얘가 cd인데 여기서도 c가 x좌표가 더 작다니까 여기가 c, 여기가 d 이렇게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잡고 나서 기역, 니은, 디귿에서 올바른 거 고르라고 하네요. 자, 그럼 먼저 기역부터 가볼게요. K가 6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K가 6일 때 CD의 값은 6cm다, 6이다 라고 나왔습니다. 자, K가 6이라는 얘기는 Y는 6과 이 CD니까 Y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6 요거의 교점의 좌표가 C하고 D인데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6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교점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Y가 6이라잖아. 어떻게 해? Y 대신에 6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럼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6이 6이다. 이항하시면 얘 없어질 것 같고요. x제곱 마이너스 6x가 0이니까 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6은 0, x는 0 또는 6입니다. 그럼 x가 0 또는 6 두 개죠. 이 두 개가 바로 C하고 D의 x좌표가 되는 거죠. 그럼 C점의 좌표는 x좌표가 0, D점의 x좌표는 6이고요. y좌표는 어떻게 돼요? 아까 y 대신에 6 집어넣었잖아요. 둘 다 6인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하나는 0,6, 하나는 6,6입니다. 그러면 CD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하면 돼요? Y 값이 같으니까 이 X 값의 차가 되겠죠? 6이 되네요. 얘는 참이 되는 겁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 니은 봅시다. K 값에 관계없이 CD의 길이의 제곱 마이너스 AB의 길이의 제곱의 값은 일정하다라고 나와 있네요. 자, 그럼 일단 AB와 CD를 각각 K를 사용해서 나타낼 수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아까 전에 구했다시피 어떻게 하면 돼요? 일단 x제곱은 k. 요거의 교점이 바로 AB가 되는 거고요. 이거의 해가 AB의 x좌표가 되는 거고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6은 k다. 이렇게 두시면 또 얘가 뭐예요? 요거의 해가 바로 CD의 x좌표 이렇게 된다. 이해되십니까? 자, 그럼 얘는 해봅시다. 제곱해서 k다. 이거는 x는 뿔마 루트 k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A점, B점의 좌표가 나오는데 어떻게 돼요? A가 앞쪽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k 되겠고요. B가 플러스 루트 k. 그냥 루트 k라고 적으시면 되겠죠. Y좌표는요. 지금 보면 y는 k하고 교점이었으니까 y는 k가 될 겁니다. 아니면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도 크게 상관은 없지만 어차피 똑같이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AB점에 AB를 각각 구했고요. 그럼 AB의 길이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구하면 되죠? 자, Y값이 똑같으니까 바로 X값의 차입니다. 여기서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주시면 되겠죠. 뭐예요? 2루트 K가 되네요. 자, AB의 길이 됐고요. 이제 CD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자, CD는요. 이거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6은 k다. 요거의 해입니다. 그럼 이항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6 마이너스 k는 0. 자, k를 모르기 때문에요. 얘는 뭐 인수분해고 뭐가 할 수가 없어요. 그럼 뭐 해야 돼요? 근의 공식을 쓰셔야 되겠죠. 자, 근의 공식 쓰기 위해서 보니까 x의 계수가 2 곱하기 마이너스 3입니다. 그럼 짝수차 근의 공식 갈게요. X는 어떻게 돼요? A분의, 근데 A가 1이죠. 1분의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하니까 6 플러스 K 이렇게 되네요. 얘는 3 뿔마 루트 K 플러스 3이니까 C점의 좌표가 3 마이너스 루트 K 플러스 3이고요. D점의 X좌표가 3 플러스 루트 K 플러스 3이 됩니다. 왜 그렇게 되는지는 아시죠? C가 앞쪽에 있으니까요. 그 다음 Y좌표는 어차피 똑같이 K로 똑같이 나오겠다. 그럼 여기서 CD의 길이 구할 수 있겠네요. 어떻게 구해요? 큰 거에서 작은 거 뺀다. 그죠? 여기서 이걸 빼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되지? 2루트 K 플러스 3 이렇게 됩니다. 자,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했어요? C제곱 플러스, CD의 길이의 제곱 빼기 AB 길이의 제곱의 값이 일정하다 했어요. 그럼 구해봅시다. CD의 제곱 마이너스 AB의 제곱 하면 CD의 길이는 얘니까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4의 K 플러스 3 빼기, 자, 요거 제곱하면 4K 이렇게 되네요. 그럼 자, 분배하시면 4K 마이너스 플러스 12 마이너스 4K. K가 없어지고요. 12네요. K 값이 뭐든지 간에 없어져 버리니까 12로 일정하다. 니은도 참이다 되는 거네요.
자, 이제 디귿만 참인 거 보시면 됩니다. 자, 디귿에서 CD의 길이와 AB의 길이를 더했더니 4가 된답니다. 그때 K 더하기 BC는 16분의 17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얘는 어떻게 구할까? 아까 CD의 길이와 AB의 길이를 우리가 K를 사용해서 요 위에서 나타냈죠. 여기 두 개. 그죠? 이 두 개의 합이 4랍니다. 그럼 적어봅시다. 2루트 K 플러스 3 더하기 2루트 K가 4다. 자, 양변 2로 나눌게요. 그럼 루트 K 플러스 3 플러스 루트 K는 2다. 양변 제곱하면요. K 플러스 3 더하기 2루트 하고 두 개를 곱해야 되니까 K제곱 플러스 3K 플러스 뒤에 거 제곱하면 이게 4다. 완전 제곱식으로 풀어 헤친 겁니다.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루트가 있는 애가 있고 없는 애가 있죠. 그러면 루트 있는 애들만 남겨놓으시고 나머지는 다 이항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KK 더하면 2K인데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K 플러스 3 넘어가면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1 이렇게 되네. 그 다음 양변을 제곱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4K제곱 플러스 12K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 우변 제곱하면 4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1 이렇게 되네요. 4K제곱 4K제곱 없어지고요. 이항하시면 12K에 얘 넘어오면 플러스 4K니까 16K는 1이다. K는 16분의 1이 나옵니다. 자, K 구했고요. 그 다음 뭘 구해야 돼요? 여기서 K 더하기 BC라고 되어 있죠. BC 길이 구하셔야 돼요. BC 길이 어떻게 구할까요? 우리 요 위에 니은에서 보면 AB랑 CD의 좌표를 각각 다 구했거든요. 거기에 K를 이제 대입해주면 돼요. 자, 자리가 없으니까 요 위로 올라가 보자. 자, B점의 좌표는, 자, B점의 좌표 여기 있죠. 루트 K, K였죠. 그럼 여기다가 루트를 씌우니까 4분의 1, 16분의 1. 이게 B고요. C점의 좌표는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 여기. 아, C점은 조금 복잡하겠는데? 자, Y좌표는요, 그냥 16분의 1인데요. X좌표가 문제예요. K에다가 16을 집어넣어야 돼. 그럼 3 빼기 루트 16분의 1 더하기 3이니까 16분의, 자, 3은 16분의 48. 거기다 1을 더하니까 49. 아, 얘 조금 그래도 다행이다. 루트 밖으로 나올 것 같아요. 그죠? 어떻게 되죠? 얘는 4분의 7이 됩니다. 그죠? 3에서 4분의 7을 빼면 4분의 5, 16분의 1 이렇게 되네요. 그럼 CD의 길이는, BC의 길이는 보면 Y좌표가 똑같으니까 X좌표의 차입니다. 5, 4분의 5 빼기 4분의 1 하니까 1이 되네요. 그럼 K 더하기 BC 하라 했죠? K가 아까 얼마였어요? 16분의 1이고요. BC가 1입니다. 더하면 16분의 17. 얘도 참이네요. 그럼 기역도 참, 니은도 참, 디귿도 참. 답은 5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럼 넘어가도 되겠죠? 좀 식이 좀 복잡해서 그렇지 문제 자체는 그리 어렵지 않은 형태인 것 같아요. 21번인데 그죠? 21번이 보통 어려워요. 근데 21번 치고는 쉽게 나온 것 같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단답형입니다. 단답형 앞에 겁나 쉽습니다. 앞쪽은. 그죠? 뒤로 가면 좀 어려워지겠지만 겁나 쉬우니까 우리 달려봅시다. 자, 다항식 4x-y-3g의 제곱의 전개식에서 yg의 계수를 구하라. 이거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자, yg 두 개 곱하는 거. 이거 다 풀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시간이 많으니까 이거는 쉬우니까 바로 풀어볼까요? 어떻게 돼요? 앞에 거 제곱, 각각 제곱을 한다. 그죠? 그럼 y제곱 플러스 9g제곱. 그 다음 어떻게 돼요? 2 곱하기 2개. 그럼 마이너스 8xy. 자, 그 다음 2 곱하기 요거 2개 하면 플러스 6yg. 그 다음 곱하기 2 곱하기 이거 2개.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24xg 이렇게 되네요. 자, 요 각 계수를 구하랬네요. 얼마? 6이 되는 거죠? 껌이네. 넘어갑니다. 자, 23번 x에 대한 부등식의 해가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아일 때 ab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네요. 자, 부등식이 이게 보면 1이죠. x제곱의 계수가 1이니까 아래로 볼록인데 해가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x축이랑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난다는 얘기예요. 이게 마이너스 2, 4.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 구간이 돼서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결론이 나왔네요. 그 말인즉슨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0이 되는 애가 바로 마이너스 2하고 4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x축이랑 만나는 점이 바로 뭐예요? y값이 0이니까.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두 근이 마이너스 2하고 4니까 이 2차 방정식을 어떻게 얘기해 줄 수 있느냐? 인수분해를 했을 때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해야 해가 마이너스 2하고 4가 나온다. 그럼 얘를 전개를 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은 0이네요. 자, 이제 비교해 주시면 됩니다. a가 누구? 마이너스 2. 그럼 b가 누구? 마이너스 8. 자, 그래서 a, b 두 개의 곱을 구하랬죠? 2, 8, 16 되겠네요. 답은 16입니다. 역시 쉽습니다. 단답형 그죠? 넘어갑니다. 자, 24번. 다항식 x세제곱 플러스 2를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ax 플러스 b라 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것도 검산식을 사용해서 한번 적어볼게요. x세제곱 플러스 2는 자, 나눈 식 하고 어떻게 해야 몫을 곱해야 되는데 몫 모르니까 qx 갑니다. 다음 나머지를 더하는데 ax 플러스 b다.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고 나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ab. 근데 모르는 qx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이 qx 앞에가 0이 되도록 집어넣으시면 돼요. 바로 x 대신에 마이너스 1과 x 대신에 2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마이너스 1을 대입하시면 양변에 항상 대입하셔야 되죠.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 더하기 2는 마이너스 1을 집어넣는 순간 여기가 0이 되니까 0이랑 곱하면 다 없어집니다. 그럼 남는 건 마이너스 a 플러스 b다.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1입니다. 라고 하나 나오고요. 이제 2를 대입해 볼게요. 2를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8 플러스 2는 자, 여기다 2 집어넣으면 여기가 0이 되니까 0이랑 곱한 애들 다 날아가고 없고요. 남는 거 2a 플러스 b. 따라서 2a 플러스 b는 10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두 식을 연립해 주셔야 되겠죠. 둘 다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돼요? 빼버리면 되겠다. 그죠? B가 없어집니다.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9가 되는 거고요. a는 3이 되고요. 자, a 대신에 3을 대입해서 b를 구하시면 됩니다. b 얼마? 4가 나옵니다. A 플러스 b는 3 더하기 4에서 7이 답이 되는 거네요. 이것도 쉬운 형태. 너무 쉽습니다. 넘어갑니다. 자, 25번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1의 서로 다른 두 허근을 알파 베타라 할 때 11 곱하기 알파분의 알파바 더하기 베타분의 베타바의 값을 구하시오. 단 알파바 베타바는 각각 알파 베타의 켤레 복소수이다 라고 나왔습니다. 자, 2차 방정식에 두 허근이 알파 베타라면 여기서 딱 아셔야 돼요. 얘를 무슨 공식을 이용하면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구하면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하니까 어때요? 여기가 플러스인 경우랑 마이너스인 거 두 가지 형태라서 항상 켤레근으로 나온다는 거 알고 계시죠? 얘가 다 실수일 때만 그래요. 요 계수들이 다 실수일 때만. 자, 그래서 그러면 얘가 두 허근이 알파 베타란 얘기는 얘네 둘 다 서로서로 어떤 관계야? 켤레 관계가 돼야 돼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알파 바가 바로 베타랑 같고 곧 베타의 바도 알파랑 같다. 서로서로 켤레 관계가 된다라는 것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서 이 2차 방정식의 두 허근이니까 두 근의 합 구할 수 있죠. 어떻게? a분의 마이너스 b 하니까 6이고요. 알파 베타 두 근의 곱은 a분의 c 하니까 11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식을 아까 그 식을 봅시다. 11 곱하기 알파분의 알파바 더하기 베타분의 베타바인데요. 자, 알파바랑 베타바는 다 바꿀 수 있어요. 어떻게? 알파의 켤레는 베타고요. 베타의 켤레는 알파고요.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자, 그럼 통분 한번 해볼까요? 얼마로 해버리면 되죠? 여기를 알파 베타로 만들면 돼요. 그 말인즉슨 여기는 베타 베타 곱하고 여기는 알파 알파 곱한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베타 베타 곱하니까 베타 제곱, 알파 알파 곱하니까 알파 제곱이라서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알파 베타가 11이라 했죠. 여기다 11을 집어넣어 버리면 약분해서 없어지고 얘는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만 구하면 돼요. 자, 그럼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을 어떻게 구할 것이냐? 직접 알파랑 베타를 구한다? 아니죠. 뭡니까? 근의 공식의 활용입니다. 아니, 근의 공식이 아니라 곱셈 공식의 활용입니다. 변형이죠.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제곱에서 마이너스 2알파 베타 한 거와 같다.
요 정도의 곱셈 공식 변형은 꼭 기억을 해두셔야 되는 형태. 알겠죠? 요건 중학교 3학년 때도 나오는 형태라는 거. 자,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가 아까 얼마? 6이라 했네요. 6의 제곱 빼기 2 곱하기 알파 베타가 11입니다. 6의 제곱 36 마이너스 22가 되니까 답은 얼마? 14가 되는군요. 되셨습니까? 자, 그럼 마지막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6번입니다. 다음은 3차 다항식 px는 ax 세제곱 플러스 bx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11을 x-3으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구하는 과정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Px를 x-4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일단 px를 구해야 될 것 같고요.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px를 x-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자, 얘는 누구랑 같느냐? 요거는 잘 알고 계셔야 되겠죠? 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그 나머지는 뭐와 같죠? 그 1차식을, 요 1차식을 0이 되게 만드는 x값을 이 나누는 식에다가 대입한 거와 같다. 그래서 px를 x-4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p4와 같다. 우리는 p4를 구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p4 구하려면 뭘 알아야 돼요? 여기에서 a, B, C를 다 구해내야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이건 어떻게 구하냐? 바로 이 조립제법 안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왜냐? A, B, C는 모르는데 여기 보면 숫자들이 막 밑엔 다 나와 있거든. 그래서 이 관계를 이용해서 구하시면 되는데, 자, 일단 여기에서 A가 바로 나와요. 자, 요 1 어디서 나온 거야? 요 1. 요 1은 여기 있는 걸 그대로 내려주는 거죠. 아, 그러면 A가 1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랑 곱해서 올라간다. 그죠? 3, 1은 3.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요? B랑 3이랑 더한 게 1이 돼야 돼요. 자, 3이랑 더해서 1이 되는 애는 누굽니까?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 다음 또 이거 두 개 곱해서 올라간다. 3, 1은 3. 자, 그 다음 C랑 3을 더했더니 마이너스 2래요. 그러면 C 더하기 3이 마이너스 2니까 얘 넘기면 마이너스 3이 돼서 C가 얼마? 마이너스 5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자, 그 다음 이제 3이랑 또 마이너스 2랑 곱하면 마이너스 6. 두 개를 더하면 플러스 5. 아, 딱 됐네요. 그러면 이제 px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px는 어떻게 돼요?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5x 플러스 11이구나. 어떻게 a, b, c를 여기다 대입한 겁니다. 다 됐습니다. 누구 구하라고요? P4 구하라네. 4를 집어넣자. 4의 세제곱 64가 되겠고요. 빼기 4, 4, 16에다가 2를 곱하니까 32. 그 다음에 여기다 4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0 플러스 11 이렇게 됩니다. 자, 뭐끼리 양수끼리 계산하면 75고요. 그죠? 음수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52가 되네요. 빼주시면 23 되겠네요. 그래서 P4는 얼마다?
23이 된다. 나머지는 23이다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단답형 문제 같은 경우는 뒤에 부분 너무너무 쉬웠습니다. 지금 그죠? 그래서 완전 막 빠리하게 슉 지나갔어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진짜 마지막 시간이 될 거예요. 27번부터 30번까지 푸는데 여기에서 이제 뒤로 가면 갈수록 조금 어려워질 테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서 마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